어, 안녕하세요. 음, 피아노 초보가 피아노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뭐 피아노 입문자 분들한테는 사실 도움이 안 되겠고요. 오히려 이제 피아노를 잘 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 중에 반주법이 참 약하다, 그런 분들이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음, 제가 피아노를 전혀 못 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와, 막 이렇게 치는 저는 치고 싶긴 한데 못 치고, 저는 실력이 이거마저도 막 치는 막 그런 실력이고요. 어, 어, 제가 피아노 원장님들께 우쿨렐레 사실 많이 레슨 했었는데, 어, 그분들한테 이제, 음, 우쿨렐레 반주법을 하면서, 어, 그런 이제 기능적인 게 잘 안 되다 보니까, 그래서 일부러 피아노를 한번 해보시, 시켜봅니다. 그러면 이제 클래식 피아노 원장님들 같은 경우는, 어, 정말 그 거의 뭐, 뭐 머신이에요, 머신. 다 하라면 다 하는데, 딱 그냥 한번 하고 싶은 대로 해봐라 하면 안 해요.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합니다. 왜? 하, 그 악보에 없는 거를 표현하는 거에 대한 일단 그 거부감보다 이제 내가 해도 되나 막 그런 생각, 아 무조건 하시라고 막 그렇게 하는데, 그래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뭐 가끔가다 재즈 피아노를 배웠다는 분도 계셨고요. 근데 뭐 육 개월, 일 년 배우다가 머리 터져 죽을 뻔했다 뭐 그런 분도 계시고요. 근데 사실 이게 그, 음, 쉽게 접근하면 돼요. 예를 들어서 클래식 피아노 선생님들이 재즈 피아노를 배우러 가면 손가락이 엄청 화려하니까 사실 뭐 그 선생님들도 그 수준에 좀 맞춰서 하다 보니까 좀 그럴 수 있는데, 어, 이런 반주법은 상당히 편합니다. 특히 리하모니 같은 경우 그런 거 한번 리하모니 접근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도, 미, 솔, 도, 파라, 물론 파라도 안 하고 저기 위치에서 뭐 이 정도까지는 제가 빠르게 못 잡아도 아니까. 아, 솔 빼고 로노트로 시, 레, 파라게. 아, 나, 나, 나 이걸로 하자. 어, 솔, 시, 레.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. 예, 예, 버펄링은 저의 묘미입니다. 예. 어, 근데 이거를 이제 시작 리하모니를 할 때 뭐 갑자기 뭐 대리 코드 막 나오고 막 그래야 뭐 투 파이브 막 그러는데, 그러지 마시고요. 일단 우리가 화음에 대한 개념, 기본 화음에 대한 개념부터 해야 됩니다. 우리가 C코드, 예, 다장조에서 C코드라면 도미솔이에요. 근데 여기서 주의할 건 뭐냐면요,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 흰 건반만 이용한다는 거예요. 이걸 바로 이제 diatonic으로 하기 때문에 도미솔, 레파라, 뭐 미솔시 그렇게 나오는데, 우리가 이제 던져봅니다. 어, C코드 뭐 막연하니까 여러 개로 해서 C major nine, C add nine, C major seven, C seven, C six 그렇게 하면 어떤 게 성격이 확연히 다르냐 하면 거의 다 모르시더라고요. 씨 세븐입니다. 도, 미, 솔. 예. 이건 도레미파솔라시도 없잖아요. 플랫 B잖아요. 이건 F 키죠. F 키 아니면 D 마이너 키. 플랫. 그럴 때 이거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. 이게 뭐 어떤 코드가 그 내가 구성음에서 내가 갖고 있는 기본 조성에서 벗어난 음은 내가 쓸 수 있는 코드는 아니라는 거예요. 기본 코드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리하모니 하더라도요. 어, 음악이 잘 어울리고 안 어울리고는 나중 문제예요. 작곡을 하는데 무조건 백 퍼센트 좋은 건 아니잖아요. 편곡을 하는데 좋은 건 아니니까 일단 처음 입초곡 편곡이나 뭐 리하모니 입초곡자분들은 일단 기본의 바탕으로 해서 아무거나 다 해보는 겁니다. 모든 걸 해본다고 보면 좋은데, 그리고 그 중에서 어, 내 귀에 좋은 거와 내 귀에 그렇게 별로인 거를 자꾸 하다 보면 거기서 이제 그 변별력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뭐 솔솔랄라 랄라에서 뭐 D 마이너로 해서 뭐 네파라거든요. 솔솔 할 때 어, 지 세븐, 투 파이브 원에서 지 세븐, 미 할 때 뭐 A 마이너, 뭐 대리코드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어려워요. 그러지 마시고요. 그냥 C F G seven 그냥 하되 이거를 사성으로 오성으로 막 올려보는 겁니다. 음, 도, 미, 솔, C로죠. 씨 세븐이 아니죠. 그럼 C는 C major seven이에요. 근데 뭐 오음 필요 없어. 저 손가락 힘드니까 오음 필요 없고요. 버려, 버리고요. 그럼 도, 미, C만 잡을게요. 해서 하면 이렇게 되겠죠. 라는 파, 라, 도니까 파라도인데 오음 빼고 미를 해볼게요. F major seven으로 미. 그러면 도, 미, 라로 할게요. F 또 non-note로 하죠. 그냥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C major seven으로 하면 라도 도, 미, 라로 할게요. 이건 도미라는 이건 뭐 라도미에서 A 마이너 seven이 아니고 F major seven non-note. 파가 없는구나. 이게 이런 느낌. 다시 이런 느낌으로 리하모니 시작하면서 아, 이런 느낌의 코드에 대한 느낌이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데, 여기다 어떤 대리 코드를 넣을 건지, 어떤 뭐, 뭐 코드 진행, 뭐 투 파이브 원, 투 플랫 투 막 그런 막 집어넣을 건지, 뭐 막 뭐 코드 진행 경거 코드 넣어서 할 건지를 너무 이제 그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냥 이렇게 편하게 도미솔을 도미솔 시, 도미 C로 바꿀 뿐이에요. 도미솔 C 되면 도미솔 C 되나 이게? 아, 아 힘드네 그냥. 어쨌든 되시는 분들 하세요 그냥. 아, 어떻게 잡아야 돼? 아, 손가락 아파.
예, 도미 시. 어, 손가락 못 셌는데? 어, 어우, 씨. 야, 이씨. 잠시만요. 예. 그러면 어우, 도미 시 major seven에서 어, 도레미파솔 라 라도 있잖아요. 그럼 도미라 이런 코드 도미라 A minor 뭐 그거 아니에요. 그 A minor 계열 라도미 계열 아니고요. 그냥 씨 식스라고 해볼게요. 랄라 도미라 또 이제 론노트가 돼요. 그렇게. 이 말은 뭐냐면요, 씨에프 씨인데 어, 도미라로 선별이 돼요. F major seven의 파 론노트로 생각하시면 되고, F, F major seven의 그 도미솔라 씨 식스의 그래서 이건 이런 코드 한 개지만 실제로는 이제 그 다르게 이제 계속 리하모니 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도미라라서 하면 그때 너무 이제 F major seven에 대한 그 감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그리고 파라미 아니면 아니면 C. 그래서 보통 이제 식스 계열보다는 이제 major seven으로 모든 걸 해보는 거예요. 모든 곡을. 그래서 이제 그 지 세븐도 이제 원래 G 코드 솔, 시, 레 맞추면 돼, 하면 되는데 이거를 파로 하잖아요. 파. 그럼 제가 높 루트 없이 루트를 다 잡고 한번 해볼게요. 음. 이런 느낌이에요. 그죠? 만약에 그 major seven 아니고 그냥 삼화음을 하면 어렵긴 하네. 이런 식으로 이제 처음에는 그 major seven 활용하는 거, 음 하나 붙이는 거, 그런 식으로 들어가면서 어, 도미솔 C 플랫이와 major seven 그 차이는 이런 이제 그 반주법에서 많이 차이 난다는 거고, 그런 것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한번 또 뵙겠습니다.